안녕하세요. 중앙일보 원용석입니다. 오늘도 저희 옵에드 프로그램을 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제 제가 팍스TV의 간판 일요 시사 프로그램인 In-Depth에 출연해서 최악으로 치닫고 있는 북미 관계에 대해 해설했는데요. 저희 유튜브 구독자 중에서 놓치신 분들은 구글에서 팍스TV 하고 In-Depth를 클릭해서 들어가실 수도 있고 아니면은 foxla.com/indepth, INDEPTH를 클릭하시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제 아침 9시 팍스TV에서 채널 11에서 방송됐는데요. 이 프로그램에서 저는 북한의 핵개발 배경과 함께 북한의 괌 포위 사격 위협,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대북 강경 발언 배경, 북한의 핵무기와 대륙간 탄도미사일 ICBM이죠. 집착 이유, 북한의 핵무기와 ICBM 집착 이유 등에 대해서 해설을 했습니다. In-Depth는 미국의 저명한 베테랑 언론인인 할 아이스너가 진행하는 시사 프로그램인데요. 참고로 아이스너는 CNN 특파원, 그렇게 그 언론인 생활을 출발을 했고 팍스TV 리포터 등 35년 동안 언론인으로 활동했고요. 에미상, 마크 트웨인 올해의 기자상, 그리고 2013년에는 AP통신 평생 업적상을 수상한 인물입니다. 네, 옵에드 오늘 48번째 시간 시작하겠는데요. 미국이 드디어 중국을 향해서 칼을 뽑아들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칼을 뽑았다고 해도 될 것 같은데요. 중국을 향해 무역전쟁을 선포한 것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대북 압박에 미지근한 반응을 보인 중국에 대해서 미국이 본격적인 압박에 나설 전망인데요. 트럼프는 오늘 백악관에서 미 무역대표부에 중국의 지식재산권 침해 그리고 강제적인 기술 이전 요구와 같은 부당한 관행을 조사하도록 한다는 내용의 행정명령에 서명했습니다. 이건 도널드 트럼프가 대선 캠페인 때도 계속 줄곧 얘기했던 말입니다. 중국이 이렇게 딜을 할 때 꼭 미국의 특허를 달라고 하거나 그 지적재산권에 대한 소유권을 공동 보유할 수 있도록 이런 요구들을 계속 요구해서 트럼프가 절대 가만히 안 두겠다 그렇게 줄곧 주장해 왔었습니다. 그래서 중국이 자국 시장에 진출하려는 미국 기업에 중국 업체와 조인트 벤처를 설립하도록 해서 지식재산권 공유와 핵심 기술 이전을 강요하는 행위에 대한 조사를 철저하게 펼치겠다고 그렇게 밝혔습니다. 무역대표부는 무역법에 따라서 조만간 조사에 착수하고 조사 결과에 따라서는 중국에 직접적인 타격을 가하는 제재가 이루어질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1974년 제정된 무역법에 따르면 무역 장벽을 세운 국가에 대해 미국 정부가 수입 관세 인상과 같은 제재를 할 수 있도록 하고 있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의 지시에 따라 무역대표부는 한 1년 정도 조사를 진행하게 됐습니다. 무역 적자 해소는 트럼프의 간판 공약이었는데요. 제가 아까 얘기했다시피 그래서 이 뉴스가 전혀 놀라울 게 없는 뉴스입니다. 예, 그 정치를 이렇게 자세히 팔로우 하신 분들한테는요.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는 공정하게 그 뉴스를 자세하고 공정하게 바라보신 분들께서는 아, 올 게 왔구나 이러실 겁니다. 특히 트럼프는 중국에 기회를 계속 줬었죠. 예, 중국이 북핵 문제에 있어 줄곧 소극적인 입장으로 일관해 왔고, 뭐 이번에 원유도 빼달라, 원유 수출 중단을 빼달라 이렇게 중국이 요구를 해서 결국 이제 미국에서 빼줬고 유엔에서도 그 제재안에서 그 내용을 뺐었죠. 그래서 결국 그랬기 때문에 트럼프가 이제 칼을 빼들었다고 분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만약에 중국이 원유 넣었다면 아마 이 카드까지 안 썼을 거예요, 트럼프가. 그래서 트럼프는 대선 당시 중국을 환율 조작국으로 지정하고 관세도 45%씩 때리겠다고 유세장에서 매번 얘기해 왔는데요. 그러면 중국이 미국의 경제를 갉아먹는, 미국의 중산층을 갉아먹는 원흉이라고 트럼프가 지목해 왔습니다. 계속 이거는 거의 7, 8년 전 그렇게 계속 거슬러 올라갑니다. 트럼프가 갑자기 이렇게 주장한 게 아니고 7, 8년 전 줄곧 주장해 왔습니다. 트럼프를 보면은 예전에 했던 말하고 그런 경제에 있어서는 과거에 했던 말하고 지금 했던 말이 거의 똑같습니다. 뭐 1980년대, 1987년 오프라 윈프리하고 인터뷰에서도 일본이 문제다, 뭐 이렇게 얘기했듯이 지금 일본은 이제 중국으로, 일본과 중국이 둘 다 문제다 이런 식으로 이제 트럼프가 얘기했는데, 지금 미국의 대중 적자가 누적 적자가 1.2조 달러, 1.3조 달러 이렇게 이른다고 합니다. 그리고 매년 수백억 달러씩 이렇게 적자, 뭐 550억 달러 계속 이렇게 적자니까 5,500억 달러 뭐 이렇게 계속 적자니까 트럼프가 이제 더 이상 이건 볼 수가 없다. 근데 트럼프가 맞는 말이에요. 무역 적자를 계속 내면서 중산층이 잘 살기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번 그 지식재산권 침해 조사 행정명령도 몇 주 전 발령될 것으로 그렇게 예상됐지만 지난달 북한의 ICBM급 미사일 시험 발사에 따른 유엔 안전보장이사회의 대북 제재 결의 등에서 중국의 협조를 끌어내기 위해서 일단 유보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제재안에 15개국 중국하고 러시아도 같이 동참을 했죠. 그러면서 트럼프가 아, 중국이 이 선 이상으로는 제재하지 않겠구나라고 이제 딱 결정이 돼서 이렇게 중국의 허를 찌른 거죠. 그러니까 중국은 굉장히 이제 트럼프가 이렇게 그 무역 카드를 꺼낸 것에 대해서 지금 놀란 그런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트럼프는 서명식에서 이번 조치에 대해 하나의 큰 움직임이라고 의미를 부여하면서 이건 시작에 불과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트럼프가 앞으로 계속 중국 상품에 대해서 제가 볼 때는 관세를 계속 때릴 것 같고, 북한 문제에 대해서도 전혀 뭐 별 움직임이 없으니까, 그리고 북한에 대해서도 뭐 트럼프가 계속 지금 뒤로 물러서는 모습을 안 보이고 있죠. 계속 치려면 쳐라. 뭐 한 괌에 대해서도 너네들이 북한이 치면은 그날로 북한은 끝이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트럼프가 계속 협박을 하고 있죠. 북한을 상대로도. 그래서 이렇게 계속 보면은 북한이든 중국이든 물러서지 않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뭐 CNN하고 뉴욕타임스 보면은 또 막 어쩔 수 없이 트럼프가 끌려가고 있다 이런 식으로 보도하고 있지만 그게 지금 아니고 트럼프가 지금 주도적으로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대북 문제에 있어서도 그렇고 대중 문제에 있어서도 그렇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트럼프는 트위터에서도 오늘 아침에 워싱턴으로 돌아갔다. 휴가 중이었죠, 트럼프가. 그 뉴저지 그 자신의 골프장에서 이게 휴가를 끝내고 휴가를 간 것도 백악관 재건축 때문에 갔던 거였습니다. 물론 뭐 CNN하고 뉴욕타임스는 또 트럼프가 다른 대통령들은 휴가 갈 때마다 비판했는데 어떻게 자신은 갈 수가 있느냐 그렇게 비판해 놓고 나서 이렇게 이제 또 비꼬았죠. 어쩔 수 없이 휴가를 간 건데 재건축하면은 당연히 백악관 비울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데도 뉴욕타임스, CNN은 오바마 휴가 많이 갔다고 비판했던 트럼프가 휴가 갔다. 요 대목만 딱 보여주고 그 부연 설명은 안 합니다. 자세한 구체적인 얘기는 이제 안 들어가죠. 뭐 재건축 때문에 뭐 그렇다느니 뭐 이런 얘기들은 거의 하지가 않죠. 근데 아무튼 재건이 거의 이제 끝나서 트럼프가 백악관으로 돌아갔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무역과 트위터에서 이제 무역과 군사가 나의 초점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중국은 미국의 통상 전쟁이 미국의 부메랑이 될 것이다. 이렇게 경고를 했는데요. 그래서 미중 갈등이 앞으로 불가피하죠. 어쩔 수 없는 일이고 트럼프 임기 동안에는 중국하고 제가 볼 때 뭐 4년이든 8년이든 재선돼서 8년이 되면은 8년 동안에 중국하고 별로 좋은 관계를 제가 볼 때는 유지할 것 같지가 않습니다. 미국이. 그래서 아울러서 미국의 의도대로 중국이 경제 제재를 피하고자 북한 문제에 적극 다시 나설지도 지금 불투명한데 더욱 이 문제가 복잡해진 게 아니냐 이런 우려의 목소리도 일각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중국 관영 신화통신은 미국 행정부의 이런 방침이 중국 미국 간 무역 및 경제 협력을 크게 훼손할 것이다 이렇게 반발했고, 공산당 기관지 인민일보에서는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미국이 무역전쟁을 일으킨다면 미국 역시 무역 보복을 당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강력히 경고했습니다. 미국 트럼프의 넘버원 공약 중에 하나가 이제 뭐 장벽도 있었지만 중국, 대중국, 중국을 반드시 잡겠다. 중국 거의 트럼프가 이렇게 유세할 때마다 가장 강조했던 게 중국을 무조건 잡겠다. 그렇게 계속 얘기해 왔어요. 무역 적자 다 없애겠다. 8년 동안에 무조건 다 없애겠다. 트럼프가 계속 이것을 간판 공약으로 내걸었고 미국의 경제 문제는 곧 중국 때문이라고 계속 이렇게 누차 강조해 왔습니다.
제조업 보십시오. 한번 Rust Belt 펜실베니아, 뭐 오하이오, 뭐 미시건, 위스콘신 뭐 이런 데가 트럼프의 몰표를 주지 않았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가 이제 휩쓸었죠. 제가 볼 때는 지금 거의 재선 가능성도 90% 이상인 게 이 동네들이 이 Rust Belt가 좋아할 만한 정책만 트럼프가 계속 펼치고 있어요. 뭐 다른 캘리포니아가 뭐 시끄럽게 뭐라고 떠들든 뉴욕이 뭐라고 떠들든 전혀 신경을 안 씁니다, 트럼프는. 왜냐하면 그쪽은 어차피 민주당으로 갈 게 뻔하거든요. 언론들도 결국에 그 주축 언론들도 다 그쪽에 있거든요. 뉴욕 아니면은 LA, 저기 캘리포니아. 그러니까 이쪽은 깡그리 완전히 무시하는 거죠. 앞으로도 8년 내내 무시할 겁니다. 트럼프가 만약에 재선된다 해도 뉴욕 타임스, 워싱턴 포스트, CNN 말 들을 이유가 없죠. 왜냐하면 그 사람들이 Rust Belt 민심 절대 모르기 때문에. 그리고 무슨 뭐 그 미들 아메리카의 마음도 전혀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그 작년에 그 인디애나주의 그 에어컨 회사였죠. 캐리어 같은 경우에도 인디애나에 남겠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 트럼프가 압력을 넣어서 중국으로 가겠다, 저기 멕시코로 가겠다는 거. 중국으로 이렇게 공장 가는 것을 지금 트럼프가 다 이렇게 차단하고 있어요. 거의 지금 제조업들 협박까지 하면서 너네들 가면은 관세 엄청 때릴 거 각오해라 이런 식으로 하면서 지금 계속 뉴스, 대부분 뉴스, 뭐 저희 중앙일보도 그걸 잘 보도하지 않고 있는데 그 엄청나게 많은 제조업들이 지금 미국으로 들어오고 있어요. 벌써 5만 개 이상 일자리가 창출됐다고 합니다. 트럼프가 당선되고 지금까지 보도 안 하죠. 뉴욕타임스, CNN. 근데 그 동네, 그 Rust Belt에 사는 사람들은 이걸 알고 있습니다. 자동차 공장들도 계속 들어오고 있고 도요타, 닛산 지금 계속 이렇게 여기서 투자하겠다고 포드, 미국 미시간주 디트로이트에 계속 투자하겠다는 보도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계속 일자리가 생기면 Rust Belt에 일자리가 지금 계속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는데 지금 트럼프가 당선되고 지금까지 그 트럼프가 당선되고 지금 7월까지 6월까지 사실 6월까지 일자리 100만 개 이상이 창출됐어요. CNN도 어쩔 수 없이 그날 제가 깜짝 놀랐는데 브레이킹 뉴스로 트럼프가 milestone, 기념비적인 기록을 달성했다. 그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100만 개 일자리. 지금 그 오바마가 백악관에서 나가고 실업률이 5% 밑이었거든요. 5% 미친 상태에서 100만 개 일자리 창출했다는 거는 정말 그거는 불가능에 가까운 거의 숫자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오바마도 100만 개, 1006개월 동안 100만 개 달성을 했지만 그때는 이제 경제가 완전히 무너진 상태에서 회복하는 단계에 있기 때문에 그때의 100만 개가 더 쉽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결국에 트럼프가 간판 공약들을 계속 지켜나가는 모습이죠. 그 장벽 쌓겠다. 지금 장벽 그 예산안까지 통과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중국에 대해서 무역카드 꺼내든다. 만약에 근데 단서를 그때 달았죠. 트럼프가. 만약에 중국이 북한 문제에서 그 적극적으로 핵 개발을 막는다면은 나는 미국이 무역 적자 봐도 눈 감아주겠다 이렇게 했는데 중국이 신통치 않게 반응을 하니까 결국 트럼프가 칼을 뽑아 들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원용석의 옵에드 48번째 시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시청자들께서는 꼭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라고요. 구독 버튼을 누르면 옵에드 새 에피소드가 나온 대로 곧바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